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4장 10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만물의 찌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전한 자가 있어야 듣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박해에 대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오늘은 만물의 찌꺼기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첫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박해를 받음에 대해서 자신의 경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약하고 비천하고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라고 함으로 자신의 사역 가운데 많은 고난이 있었음과 박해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었던 것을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더라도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은 더 부흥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견디지 못하고 변절하는 것은 박해가 믿음을 다루는 시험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다는 것입니다. 박해가 많을수록 하나님의 사람들은 더 견고해지고 복음이 왕성하게 전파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선교지의 선교사들은 박해를 각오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손으로 일을 하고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비방을 받고 하면서도 그 모든 일을 견뎌내고 자신은 만물의 찌꺼기같이 여김을 받더라도 그리스도가 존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박해받는 자가 축복하고 참고 권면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이기에 바울은 끝까지 믿음의 열매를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한 것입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박해가 와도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없는 자는 조금만 견딜 수 없는 모욕과 고난이 오면 주를 떠나고 비방하고 자신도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밖에 가면 피하려고 하고 있나요? 고난을 견뎌내지 않으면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질병의 근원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의 문화에 빠진 죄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코로나19만 끝나면 모든 것이 다 정상으로 돌아갈 것으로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시간은 점점 더 믿는 자들이 살아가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은 이제 모든 것을 통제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첨단 장비들은 우리의 삶을 감시하는 수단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물의 찌꺼기같이 여김을 당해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를 증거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십자가의 군사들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만물의 찌꺼기같이 여김을 받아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